일본과자 백의연인 시로이 코이비토를 먹어보려고 한다. 한 상자에 열여덟 개 들어있고 약 천오백 엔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박스 포장도 너무 예쁘고 개별 포장되어 있어서 먹기도 편해. 중간에 얇은 화이트 초콜릿이 들어있어. 한입 먹어볼게 냠. 엄청 부드러워요. 치아 안 좋은 분들도 부담없이 먹기 좋은 것 같아. 호불호도 적을 것 같은 느낌. 일본 여행 가면 사와야지.